한없이 가벼움에 대한 그런 생각들? 정말 웨어러블하고 이지한 저지를 어떻게 꾸띠 감각으로 또한 모던하게 변화시키고 보여줄 것인가에 포커싱해서 좀 작업의 디테일을 만들어가고 있어요.
실루엣이 자연스럽고 부드러우면서 모던하고 동양적인 아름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.
현대인들의 어떤 고민이나 어떤 갈증이나 아니면은 그런 가치관을 항상 컬렉션에 담아내고 있어요. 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휴머니즘을 바탕으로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. 근데 사실은 제가 의도했던 거는 어떤 절제라는 컨셉이고, 그러니까 옷이라는 건 좀 보는 시각에 따라, 시야에 따라서 얼마든지 색 다르게 재해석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제 옷이 제가 의도하지 못했던 어떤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재해석되는 과정들을 보는 게 저한테도 굉장히 재미있고 어떤 저의 사고의 영역을 넓혀주는 또 그런 근거가 되기 때문에.
루즈한 핏들의 옷이라서 약간 편안함이랑 그리고 세련된 실루엣 같은 것도 이쁘고 그리고 시원한 느낌이 나서 네, 좋았어요. 그런 거 입고 싶어요.
작업을 계속하면서 주축이 되는 거는 모던 컨템포러리라고, 그러니까 아주 현실적이지만 그것이 모던하고 좀 엣지가 있고 구조적이고 어떤 그런 부분들이 칼의 어떤 기본적인 컨셉이에요. 그 속에서도 조금 현실감을 많이 반영하고 싶은 게 제 생각이거든요. 모던 컨템포러리 안에서 가장 현실적인 스타일링, 착장, 아이템 뭐 이런 게 앞으로 제가 꾸준히 작업해 나가야 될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
제가 스타워즈 같은 느낌이라고 들었거든요. 힘 있어 보이고 약간 좀 미래적인 느낌을 많이 받았죠.
보니까 그 워커홀릭이라는 게 되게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. 워커홀릭에 대한 이미지나 뭐 이런 거를 가지친다 그러잖아요. 생각하다가 재미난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뭐 워커홀릭이라는 사람들이 뭐 어떻게 자기가 옷을 어떻게 입고 있는지도 모르면서 일에 몰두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뭐 흐트러진 모습이나 이런 게 새로운 룩을 창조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컨셉을 좀 그런 식으로 잡았었어요.
피팅감이 좋아야지 더 자신감 같은 것도 생기고 그러거든요. 근데 저한테도 되게 잘 맞고 입었을 때도 편안하고 뭔가 입었을 때 착 감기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 좋아하거든요.
쿠바라는 나라에 대해서 되게 흥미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나라가 아직 사회주의 국가이잖아요. 그러면서도 되게 이렇게 쿠반 재즈나 살사나 이런 되게 문화적으로도 굉장히 꽃을 피우는 그런 나라인데 그 두 가지의 되게 대조적인 게 contrast가 되게 재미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밀리터리적인 무드랑 좀 로맨틱한 이런 스포티즘이랑 이런 게 이제 같이 mix match가 되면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아요.
컬러가 있는 벨트나 그리고 제가 신는 이런 부츠처럼 약간 이런 컬러감이 약간 생동감 있고 그리고 되게 active해 보이는 것 같아요.
기존 패턴에서 좀 더 변형된, 하지만 그게 그렇게 막 아방가르드하지 않고 클래식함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런 어떠한 추가되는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싶거든요. 그러면서 그 느낌이 소년과 소녀의 그런 중간 정도 같은 그런 이미지를 저희는 <laughs> 연상하고 있는데, 그러면서도 빈티지함도 있고 미니멀하면서도 좀 그런 느낌?
색감 자체가 제가 원래 좋아하는 색인데 약간 모던하면서도 그다음에 여성스러운 칼라 그리고 소재여가지고 마음에 들었어요.
나는 누군가, 나는 어떤 옷을 만드는 사람인가 이런 거를 생각을 했었는데, 그럼 생각하다 보니까 그냥 뭐 옛날에 제가 20살 초반 때 옷을 처음 만들 때 좋아했던 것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. 이제는 내 목소리를 갖고 노래를 부를 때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너무 어려운 노래를 부르는 것보다는 편안한 노래를 부르는 걸 좋아하더라고요. 그런 노래를 듣는 것도 좋아하고. 그러니까 옷이 편안한 노래처럼 그런 옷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.
제 나이 또래들이 약간 반항적이게 입을 수 있는 것들이었던 것 같아요. 그분만의 스타일이 약간 매 시즌마다 조금씩 이렇게 묻어있는 것 같아서.
주제는 The Way of Marbling이에요. 그래서 단순한 마블링이 아니라 The Way of Marbling이라고 해서 마블링의 방법을 쓰는 거거든요. 전혀 다른 것들이 서로 mix되면서 적절하게 혼합되는 그 방법 The Way of Marbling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옷의 construction, 디테일, 그리고 textile 등 옷 안에 직접 이렇게 사용을 해서 입체적인 마블링을 해보는 거죠. 정말 옷 자체의 패턴이나 어떤 디테일이나 구성 요소를 가지고 마블링을 표현해보고 싶었어요.
굉장히 옷이 가볍고 그리고 피부에 닿는 감촉이 굉장히 좋았어요. 근데 그 반면에 약간 아방하면서 좀 러프한 주름도 있고 좀 실험적인 곡선은 여성스럽지만 디테일이 많아서 재밌었어요.
제가 이번에 보여드리고자 했던 거는 어떤 하나의 옷에 남성적인 요소랑 여성적인 요소를 동시에 집어넣는 거예요. 동시에 보여져서 어떤 동화가 돼서 하나로 보여진다기보다는 그 각각의 요소가 따로따로 더 극명하게 드러내는 어떤 대비 현상 같은 걸 주고 싶었어요. 분명히 이건 여자 옷인데 남자 옷 같기도 하고, 근데 그게 어떤 믹스돼서 섞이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각각의 어떤 그런 본질 같은 것들을 더 뚜렷하게 보여주는 그런 게 저의 이번 시즌의 컨셉입니다.
그러니까 여성스러움과 남성스러움이 동시에 가미된 그런 옷인 것 같아서 이 화보를 찍는데 되게 적합한 옷인 것 같아요. 너무 멋있고.
저는 뭐 전부터 한번 나가보고 싶었던 페어였고요. 또 이번에 이제 서울시랑 그런 좋은 기회를 마련해 주셔서 나가게 돼서 열심히 하려고 <laughs> 노력하고 있어요. 저희는 이제 워낙에 컨셉이 컨템포러리 클래식이에요. 거기에 이제 플러스 알파인데 그 플러스 알파는 아직 지금 말씀드릴 수 없고.
그리고 시크하면서도 또 어떤 여성스럽고 또 귀여운 어떤 느낌들이 있어서 오늘 옷이 너무나 마음에 들었어요. 제가 모델로서 또 여자로서 그 자댕드 슈에트의 옷을 입을 때면 너무나 기분이 up이 되고 또 그래서 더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. 네.